오늘 송호준 영주부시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호명되시는 분은 단상으로 한 분 한 분 천천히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수여 받으시겠습니다. 네, 수상자 여러분 차렷. 평소 선비의 품격 도약하는 영주건설에 앞장서 왔을 뿐만 아니라 지역 2023년 6월 25일 영주시장 박남서. 네, 여러분 큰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하 내용 같습니다. 이분들이 또 계셨기 때문일 겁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네, 수고.
부시장 송호준입니다. 시장님께서 6월 말까지는 바깥 활동을 자제하시라는 약속이 있어서 제가 대신 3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먼저 조국과 민족을 위해 목숨을 바치신 호국 영령과 참전 용사분들은 크나큰 아픔과 그리움 속에 살아오신 유가족 여러분들께도 깊은 존경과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변형된 대한민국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 그리고 여러분 모두의 희생과 헌신이 민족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와 고통을 남겼습니다. 6.25입니다. 10만 명의 아이들이 고아가 되었으며 1000만 명의 국민이 이산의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분들의 노고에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6.25 전쟁은 순식간에 온 나라를 잿더미로 만들었으며 처참했던 전쟁으로 많은 것을 잃었지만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을 비롯한 우리 민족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와 평화, 번영은 1950년 6월 25일 새벽은 전쟁의 비극이 시작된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다짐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의 우리를 있게 해주신 호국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각합니다. 행사를 위해 참석해 주신 존경하는 6.25 참전 유공자회, 오늘날 우리가 전쟁의 폐해를 딛고 눈부신 번영과 발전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